자, 이 차 방정식 요것이 서로 다른 두 근. 이제 뭐 당연히 들어갈게요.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렇게 해도 되고, 여기가 일 창이 짝수죠? 그럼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해도 돼요. 자, 어쨌든 영보다 크면 이게, 어, 서로 다른 두 근이면 이게 영보다 커야 되는 거야. 자, 우리는 짝수 공식을 쓸게요. b 다시가 이거는 이예요. 이. 그래서 b 제곱 사 마이너스 에이씨 이 에이 마이너스 사 영보다 크다. 요게 통째로 오른쪽으로 가버려도 되죠. 그러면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오른쪽으로 갔어요. 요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넘어갔죠. 자, 그러면 이 에이가 이렇게 되고 여기는 팔, 에이는 사보다 작다죠. 근데 에이의 값 중에서 가장 큰 거니까 사보다 작은 애들 중엔 삼이 일이죠. 자연수는. 그래서 삼이 제일 크죠. 얘네들 중에서 답은 삼 번.